강정현의 어머니 생신을 맞아 에녹은 자신만의 특별한 결정을 내렸다. 그것은 단순한 물질적 선물이나 의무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에녹은 자신의 차를 팔아 강정현의 어머니께 평생 잊지 못할 선물을 드리기로 한 것이다. 에녹에게 그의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었다. 차 안에서 들었던 음악, 친구들과 떠난 여행, 차를 처음 구매했을 때의 설렘까지 모든 것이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 있었다. 하지만 강정현의 어머니를 생각하며 에녹은 망설임 없이 차를 팔기로 했다. 이건 단순히 물건을 주는 게 아니야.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소중한 것을 포기함으로써 진심을 전하는 거지. 에녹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며 결단을 굳혔다. 에녹은 차를 팔기 위해 여러 방법을 시도했다. 중고차 매매 사이트를 찾아보고 가장 좋은 가격을 제시할 딜러를 찾기 위해 발로 뛰었다. 그는 차를 닦고 정리하며 차와 함께했던 추억들을 떠올렸다. 하지만 이건 올바른 선택이야. 강정현의 어머니께 드릴 선물은 이 차보다 훨씬 더 소중한 것이니까. 에녹은 차를 팔면서도 자신의 선택에 대해 한치의 후회도 없었다. 결국 그는 차를 원하는 가격에 팔았고 그 돈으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할 계획을 세웠다. 에녹은 강정현의 어머니께 평소 원하셨던 고급스러운 손목시계를 선물하기로 했다. 이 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확인하는 도구를 넘어 감사와 사랑을 담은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에녹은 시계를 고르며 어머니가 좋아할 스타일과 색상을 고민했다. 그는 매장을 몇 번이나 들락날락하며 시계 전문가의 의견까지 물었다. 이 시계라면 어머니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야. 에녹은 드디어 완벽한 시계를 찾았고 선물 포장을 정성스럽게 준비했다. 드디어 생일날, 에녹은 강정현과 함께 조용한 분위기의 레스토랑을 예약했다. 레스토랑 내부는 따뜻한 조명과 클래식 음악으로 가득 차 있었다. 강정현의 어머니는 그곳에 초대받았을 때부터 기분 좋은 미소를 지었다. 생일 케이크가 등장하고 모두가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자 어머니의 얼굴에는 행복한 기운이 가득했다. 그리고 에녹이 준비한 선물을 건네는 순간이 다가왔다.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이건 저의 작은 마음입니다. 에녹은 상자를 건넸고 어머니는 놀라움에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빛나는 손목시계가 들어있었다. 이건 내가 항상 갖고 싶었던 시계야. 어머니는 시계를 바라보며 손으로 입을 가렸다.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맺혀 있었다. 이건 제가 평생 간직할 가장 소중한 선물이네요. 어머니의 감사와 감동의 눈물을 보며 에녹은 뭉클한 감정을 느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확신했다. 차를 팔아 얻은 돈으로 산 시계는 단순한 물건이 아닌 사랑과 헌신의 상징이 되었다. 이날은 강정현의 가족 모두에게 특별한 기억으로 남았다. 어머니는 에녹의 선물을 손목에 차며 계속해서 감사를 표현했다. 이 시계를 볼 때마다 너의 마음을 느낄 수 있을 거야. 정말 고마워, 에녹.